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야!
빵이다!
그토록 요청해주셨던 빵 호불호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빵 호불호.
와!
아, 빵 호불호다.
햄버거는 없나요?
햄버거 아까 드셨잖아요. <laughs>
음, 맛있냐?
사실 빵에는 호불호가 별로 없을 거다 싶긴 한데 또 늘 촬영하다 보면은 또,
음.
맞아.
또 그렇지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
가시죠.
Let's go!
Let's go.
빵 호불호. 자, 첫 번째 빵은 바로
마늘빵.
마늘빵입니다.
마늘 바게트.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이 달달하면서 그 매콤한 향.
맞아, 이게 약간 맛있는 것들 모여 있어요.
음.
먹어보면 될까요?
먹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마늘 바게트.
음. 음. 음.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깊이 퍼지는 이 버터와 마늘의 향.
이거 급식에 나왔을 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파스타랑
급식에 이게 나와?
네, 스파게티랑 같이 나오잖아요,
응, 스파게티 나오잖아.
아, 그러네.
마늘빵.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렇게 먹으면은.
도시락 싸고 다니셨네요.
한 번, 한 번, 한 번도 없어.
국민학교
마늘빵 먹은 적 한 번도 없어.
마늘빵이 나온다고? 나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먹고 나면 입냄새가 되게 많이 나.
아, 인정.
응.
인정.
친구가 제빵사인데 마늘 바게트랑 러스크가 남는 빵들로 다 만든대요.
식빵 가생이 이런 이런 거죠. 좋아, 해볼까요?
이거 해볼까?
좋아요. 어, 괜찮은.
바로 그냥 바로 가볼까?
좋아.
네, 바로 갑시다.
마늘 바게트 호불호 하나, 둘, 셋. 호.
아!
이거 맛있는데?
뭐야?
와, 해리 형 뭐예요?
아, 맨날 제가 잘 먹고 불어줍니까?
해리 형 왜 불호입니까?
아니야, 역대급 잘 못 먹고 있어.
응, 내가 원래 이거 잘 별로 안, 안 좋아해.
아, 그래요?
어.
왜요?
어.
왜요?
나 이청자까지는 음식들 약간 별로 안 좋아해. 식감.
아,
아.
그런 식감 별로 안 좋아해.
보들보들한 거 좋아하는구나.
보들보들한 거 좋아해요.
음.
빵이다!
다음은
다음은
와.
크림빵.
추억의 크림.
어우, 뻑뻑해. 벌써 뻑뻑해.
판매 일 등.
와,
아, 판매
와, 이거
진짜?
아직도? 기준이 안 써있잖아.
누적 아닐까요, 누적?
그런, 그런 거 같아.
이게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팔았대요.
오.
이 시큼한 냄새.
와.
와,
아, 난 이거 별로일세.
이 크림만의 그 맛이 있어.
맞아요.
그냥 그게 싫어요.
다르군요.
배고프고 힘들 때 사 먹게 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이걸 굳이 사 먹진 않아요. 돈,
배 채우려고.
맞아, 맞아.
예, 돈이 별로 없는데 배는 엄청 고파.
진짜 배고플 때.
그래서 적은 돈으로 많이 먹고 싶을 때 이걸 먹게 되기 때문에 그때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아.
와, 이 시큼한 냄새.
그리고 크림이 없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너무 맛이 떨어져.
맞아. 떨어져. 그래서 이렇게 벌려갖고 이렇게 비벼줘야 돼.
어. 와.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이렇게 비벼줘야 돼.
와, 노하우가.
저는 그걸 참고 마지막 이 뭉, 뭉태기를 맛있게 먹는 그 맛으로 먹습니다.
뭉탱이를 먹는 맛. 음, 그런, 그런 맛도 있지.
예, 어, 중앙 집권주의자라 가지고 이렇게 분산하지 않습니다.
인정, 인정.
자, 크림빵 하나, 둘, 셋.
크림빵!
처음부터 가운데만 먹으면 되지 않나요?
딱 쪼개서.
어.
아,
이상해. 막 설탕도 씹히고.
답답해.
서울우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게 딸기 우유랑 먹으면 맛있겠다.
음.
크림에서 약간 술 맛이 나요.
아, 약간 시큼한?
네.
음. 아, 그거 한번 버, 버리는 거예요, 설마? <laughs> 와, 이거 진짜 멋있다.
먹고 버려요. <laughs>
진짜 신기해요. 이걸 다 먹으면은 밥 생각이 하루 종일 안 나요. 이걸 세 개를 다 먹으면.
위가 꽉 찬 거지.
네.
자, 해볼까요, 호불호? 하나, 둘, 셋.
에휴, 나도 호불호입니다.
호불호다.
그래?
난 좋아하는다 이거.
맛은 있어.
투불호.
맛있습니다.
맛있.
난 생크림빵은 좋아하는데 다시 말하면 이 크림빵 이런 거 안 좋아해.
맞아. 난 더 맛있는 크림이 좋아.
맞아.
그리고 충분해.
배부르지.
지금 벌써 배가 불러요.
근데 더 먹고 싶지가 않아.
반 개 먹었는데 이 빵들이 이제 전혀 먹고 싶어지지가 않았어요.
더부룩해.
다음은 꽈배기.
아, 이럴 수가.
너 기름진 거 봐.
와.
잘 자른다, 잘 잘.
난 선천적으로 이거 꽈배기 너무 싫어하는데.
어?
선천적으로는 뭐예요?
선천적 꽈배기 기피자입니까?
한 번도 꽈배기를 좋아했던 순간이 없어. 그리고 이 큰 빵에 설탕을 요거밖에 안 묻혔으면 무슨 맛으로 먹나요?
반만 잘라도.
아예 그냥 완전 절여버려야지 설탕에.
동네에 장이 서면은
응.
네.
항상 꽈배기 튀기는 그게
응, 아저씨.
아.
와요. 엄마 따라서 뒤에 가다가 꽈배기 튀긴 아저씨가 은근히 유혹을 합니다.
쳐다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아이
어린이들.
이렇게 괜히 일부러 더 막 세게 굽고 막
컨택을?
<laughs> 냄새를.
그러면은 엄마도 이제 당해요. 유혹을 당해서 그 즉석에서 탁 먹는 그 맛.
맞아, 즉석에서 먹어야 돼.
아. 어, 약간 다 추억의 맛인데요.
즉석에서 먹는 맛. 네.
그러게.
셋.
근데 이건 약간 좀 맛이 같네요.
이게 좀 맛이 없다. 음.
어.
이게 안까지 맛있어야 되는데.
좀 퍼석퍼석하다.
음.
안까지 원래 축축, 약간 촉촉해야 되는 건가요?
결이 살아있어야 돼.
하긴 갓 튀긴 거는 완전 이거랑 맛이 다르지.
그리고 이 꽈배기가 여기 이렇게 막 완전 이렇게 보드라운 것보다 로프 같은 줄, 질감이 있는데요.
이거.
아.
아, 그래요?
네.
꽈배기 호불호 하나, 둘, 셋.
아우!
어우.
와, 불호가 셋이다.
어.
아우!
음.
점점 내려간다.
엄마 생각. 장 아저씨 생각.
엄마 생.
다음은 바로 밑에 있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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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채
야고 야고.
와.
고를 겁니까?
와.
야채 고로케.
야,
오.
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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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겠는데?
고로케가 맛있는데 약간 먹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손에 묻고 설탕 떨어지고.
그 맛에 먹는 건데.
그 이렇게 비닐봉지를 반만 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먹어, 이렇게 먹어.
그래요? 살살.
아니요, 그냥 이렇게 접어가지고 한 입에 넣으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고로케 하나, 둘, 셋. 해리 형은 항상 먼저 드시고 계시죠?
어, 뭐야?
맛있다.
와,
이거야.
와,
맛있다.
음.
와, 부드러워.
기름져.
아, 너무 맛있어.
잠깐 있잖아. 기름이 흘러내리네요. 와.
와.
진짜 기름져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어.
맛있다.
내용물이 솔직히 되게 빈약한 편인데 되게 그러게 신기하네요.
그래도 맛있어요. 네.
이거 약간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는.
음, 아, 너무
그러게 데워 먹으면.
안에 그리고 양파 같은 게 들어있어서 약간 아삭아삭 씹히는.
맛있다.
아삭아삭.
음.
어.
아,
너무 맛있는데?
오늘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이거.
음.
이거 엄청난데? 이 기름이 너무 뚝뚝 떨어져서 육즙처럼 빵빵 빵 안에서 빵빵 터지니까.
야, 이거 아, 놀랍다, 놀라워.
맛
이걸 먹고 떨어졌던 그 식욕이
그니까.
와.
다시 되살아나는 부활.
어, 이, 이게 됐.
야채 고로케 호불호 하나, 둘, 셋. 아, 이건 원래 안
호!
아,
좋아하는데
나 이거
만장일치.
방금 너무 맛있게
와,
극강이다.
먹었다.
극강이다 이건.
쌍따봉. 와, 형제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못 이기겠어
쌍따봉.
이거 이거 맛있어.
아무것도.
쿼드라 따봉.
아니, 딴 거.
자, 계속 먹는 먹 먹음으로써 보여주겠다.
아,
자, 그 다음은 팥빵인가요?
스테디셀러.
이 크림빵은 세 개가 들어있잖아요.
네.
근데 세 개를 먹을 친구가 없거나 세 개, 세 개를 내가 다 못 먹겠을 때 요걸 사는 겁니다.
어. 아, 팥이 주는 그 든든함이 있어.
맞아요.
크림과는 다른.
소풍 가면 단체빵으로 늘 단팥빵을 줘가지고 약간 질린?
맞아.
아,
파, 팥 들어간 거야.
단팥이 너무 많아요.
되게 많아.
아 그래?
빵보다 팥이 많아서 저는 그래서 오히려 싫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그게 좋은.
음.
아, 이거 추억의 맛이다. 하, 잠깐 뭐, 뭐 먹으면 학교가 생각나요. 학교가.
이건 진짜 학교 생각.
내가 이거 언제 먹고 싶었냐면 도라에몽 볼 때 단팥빵이 되게 먹고 싶었거든.
아.
아, 우와.
도라에몽 최애 빵이 단팥빵인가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거기 맨날 집에서 친구네 집에 모여가지고 단팥빵 엄청 맛있게 먹는데.
아.
음.
빵이다!
꼭 맛있어.
군대에서 행군을 하면은 군대 소속에 있는 교회에서 번개교회였어요.
아.
번개교회.
그게 뭐야?
번개교회 때 먹었던 그 은총의 맛.
<laughs>
음.
이거 안에.
먹고 들어가기 전에 우유를 딱 먹어.
아, 우유와 정말 찰떡.
와.
찰떡궁합.
완 완벽궁합이거든.
찰떡궁합이죠.
근데 얘가 팥 안에 호두가 들어있어요.
아, 고급이네요, 고급.
고급, 진짜 고급이야, 고급.
아, 그래서 이렇게 아삭아삭하게 씹히는구나.
그래서 천 원이구나.
그런 썬더 그런 데서는 안, 호두 안 들어있습니다.
그럼요. 거긴 대신 은총이 들어요.
<laughs> 단팥빵 호불호. 하나, 둘, 셋.
호, 아 너무 맛있어.
와우.
생각보다 맛있었다.
팥이 너무 많은 게 싫어.
아 너무 진짜.
와, 왕밤빵이다,
왕밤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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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를
완방빵, 완방빵, 완방빵.
이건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제가 아마 편의점에서 제일 많이 산 빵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 아 그렇게 좋아해요?
진짜로? 말도 안 돼.
하나씩 포장돼 있는 게
맞아, 나, 나, 나도
아,
생각보다 비싸.
나도 많이 샀어.
막 단팥빵이 뭔가 채워주잖아요. 이 공복감을 채워주잖아요.
아,
이거는 그 상위 클래스. 이거 하나 먹으면은 진짜 선바
음,
그쵸.
말처럼 크리미 빵 세 개 먹은 것처럼 하루 종일 맞아.
아, 채워주는 것 이상으로 배를 이걸로 만들어 버려요.
이거 영양.
배가 반빵, 반빵이 돼요. 배가 이걸 먹으면.
음.
음,
어우, 어우.
어우야.
와.
음,
어우야.
꽉 찼다. 입에도 꽉 찼다.
내 침샘이 다칠 것 같아요.
음. 오늘 약간 다 빵의 컨셉들이 약간 다 생존 빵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물을 잘 흡수해서 운동하고 이렇게 땀 닦을 때 써도 진짜, 진짜 막 흡수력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laughs> 미친나.
근데 이게 밤이야?
뭔 맛?
팥 아니에요? 팥?
팥.
팥이랑 설탕이랑.
그
예, 안에 밤은 없어요.
뭐야?
없어요.
<laughs> 왜 생긴 게 왕밤이라서 왕밤빵이야?
아, 당했잖아.
예, 생긴 게 밤 모양이지.
아, 호불호 하나, 둘, 셋.
왕호.
No.
나는 이거 별로야.
와, 세상에.
와, 네 명.
Please, God, no.
와, 이게 또 맛있는데 이게.
말도 안 돼. 이게 아 진짜 그렇구나. 왜 그렇게
Save me.
자, 마지막 꿀 호떡입니다. 이야. 저는 이 쫄깃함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진짜 쫄깃쫄깃.
음, 맞아요, 맞아요. 이거 약간 데워 먹으면은 훨씬 맛있어져요.
꿀이잖아요. 맞아요.
와우.
아까 크림빵 같은 거는 넣으면은 오 이러는데 이거는
질려?
맞아, 계속 먹어.
이거는 별로 안 질려. 돈이 조금 많고 좀 더 많이 배고프면 요걸 사 먹는 거야.
나는 이런 거 까면은 옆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씩 다 먹어서 나는 꼭 한두 개 먹었던 것 같아.
맞아요. 저도 한 두세 개 먹고
거의 그렇게 학교에서 먹으면 그렇지.
아니요.
학교에서는 단팥빵을 먹어야죠.
아, 딱 혼자용?
혼자 먹을 수 있는.
예, 예.
하나, 둘, 셋. 아, 진짜 제일 맛있다.
너무 어, 너무 추억
음, 아 이거 애매한데.
어.
추억으로 너무 돌아갔다.
아,
불호 하나,
저 올호입니다, 올호.
아유, 아유, 뭐, 모르겠다.
아, 브로들.
아유, 나도 모르겠다.
브로들!
아유.
오늘 여기에 저희가 준비하지 못한 뭐 다른 빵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피자빵 얘기가 나왔잖아요.
피자빵.
아, 피자빵.
저는 피자빵, 피자빵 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근데?
아, 저요.
사이코다. 어?
억지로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억지로 싫어하는 게 아니라 어렸을 때 너무 좋아했거든?
왜요?
어느, 어느 날 먹다가 진짜 완전 체해가지고 학교에서 토를 엄청 한 다음에 그 피자빵 냄새가 나면 그 토할 것 같아 막.
어, 어.
와, 트라우마구나, 트라우마.
우와. 어, 진짜 다르죠.
아, 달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뭐 <laughs>
네. 저랑 앞으로 동굴 속에서 삼 일 동안 피자빵 극기훈련 내일 출발합니다. 짐 싸십시오.
벌써 토할 것 같아.
요즘에 제 최애 빵은 그 편의점에서 파는 메론 빵이거든요.
아, 나 그거 싫어요.
메론빵.
메론 생크림 들어있는 그 빵.
<laughs> 그거 맨날 말하잖아요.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거는.
그거 말하잖아요.
진짜 맛있어.
진짜 메로나를 크림으로 만들어서 만든 빵 같아요.
근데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요즘 빵집 가면은 그 저희 옛날에 먹었던 길쭉한 크림빵 있잖아요. 그거 거의 안 나오던데?
나와 나와.
아, 나와요.
아, 그게 진짜 세상에 제일 맛있는 거.
그죠? 진짜 그게 진짜 맛있는 건데 그게 안 보고 구할 수가
아,
그거 파리바게트엔 나와요
없어요.
그냥 그냥 이, 이
아직도.
그래요?
나오고.
근데 이제 거기다가 그 땅콩 그거를 올려
아, 노,
아,
부셔놓은 거.
노,
그럼 망해. 그건 망해.
난 전 근데 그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노맛, 노맛. 아,
그게 없는 게
아몬드.
아, 맞아, 맞아, 맞아.
좋은데 아몬드 막 근데 그것도 잘 만들겠다고 거기 위에다 이상한 거 뿌려놨어.
아, 아, 플리즈.
아니야
껴얹어놨어 그거를.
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플리즈 갓.
안 돼.
깔끔했다.
골든볼 드셔보셨어요?
골든.
아, 그거 유일하게 싫어요.
아, 나 그거, 아우, 나 그거 제일
아,
어, 진짜야?
좋아하는 빵인데.
네, 그거 유일하게 싫어요.
아, 그거 맛있는데?
그거 맛있는 건데.
우유랑 먹으면 최고인 빵인데 약간 달, 달달하면서 처럼 생긴
그거 진짜 맛있.
아, 뭔지 알겠다!
빵.
골든볼.
아, 그 설탕 발라져 있는 거.
네.
그거 그것도 약간 맛있었는데 맛있었는데 그냥 점점 맛이 없어졌어요. 크면서.
점점 그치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좋아요. 그럼 저희가 해, 저희가 했으면 좋겠는 또 다른 어이? <laughs> 말이 한 글자씩 없어.
저희가 했으면 좋겠. 갑자기.
저희가 했으면 좋겠 오잉?
<laughs> 저희가 했으면 좋겠는 호불호가 있다면 댓글에 또 알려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예.
Yeah.
오예. 바이바이.
Alright.
아, 저희가 우수를 안 하면은 우수 하는 사람 누구누구 있을까를 한번 해보려고 했던 거예요.
아, 그래요?